자, 그러면은 한번 저희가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희 방송 다 보셨죠?
딴 데서 하겠네.
예, 좀 봤습니다.
여기서 하나요?
예.
아, 나가서?
아, 나가. 아, 그러니까 이거.
저 구장으로? 네. 그라운드로?
아, 뭐야?
아, 저희 근데 경기하기 전에 괜찮습니까?
괜찮습니다. 예.
아, 예. 아, 이거 나가실까요?
제가 안내하겠습니다.
어머.
잔디를 밟아도 돼?
와!
제가.
너무 기대된다, 마운드.
와, 이거, 야, 시구 때 이후로 이걸 이렇게,
근데 우리가 이거 들어와도 되는 건가?
예, 괜찮습니다.
우와.
흙만 안 밟으면 되니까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여기 잠실구장.
와, 이거,
야, 이 잔디 냄새 오랜만이네.
와.
와, 진짜.
진짜 크다. 우와.
아, 나 이거 뭐야, 1루부터 한번 뛰어보고 싶다.
아니, 사회인 야구 하는 사람들은 이런 흙에서
그쵸, 그쵸.
뛰어보고 싶었지.
야구를 해볼 수가
없죠,
경기하는 게
없거든.
그렇죠.
없죠, 없죠.
야, 여기를 어떻게 넘겨, 홈런을?
와.
와, 진짜.
아, 현수.
아, 김현 선수?
까만 옷, 까만 옷.
까만 옷이래, 까만 옷.
아, 김현 선수?
까만 옷, 까만 옷. 김현 선수 나왔네요. 예.
아, 현수야?
현수야, 마실 것 좀 사, 마실 거. 마실 거 좀 갖고 와, 마실 거.
현수야!
안 들려.
들리겠지, 뭐, 이 정도 크게 얘기했는데.
아.
항상 일찍 일찍 나와요, 야구장.
네, 현수가 좀
홈게임일 때. 예.
이거 우리 거 같은데, 이거?
부지런해요, 스타일이. 봤나 보다.
아.
이거 하는 거야?
요거 저희가 5월 4일, 5일날 어린이날 이벤트 때 그 외야 캐치볼장에서 했던 이벤트거든요.
예, 예.
어린이 친구들 공 5개 던져가지고 빙고를 맞추면 돼요.
아, 이거예요? 아,
그러면 저희가
어렵다.
빙고를.
준비한 경품을 드렸었는데,
아하.
애기들 진짜 좋아했어.
그러니까요.
예, 되게 4일날 정말 되게 많이 참여를 했고요.
예.
5일날도 할 줄 알았는데 5일날 좀 못해가지고 너무 아쉽더라고요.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예.
아, 아쉽네.
그래서 이왕이면은 또 오늘 또 오신다고 하시니 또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네네. 이거 이벤트. 자, 글러브 하나씩 끼세요. 아, 이거. 그러면 어디서 던져야 되는데요?
아, 붙네.
아, 이거 붙네.
아. 이렇게 하고, 이게 올렸다가, 내려서 올려서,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연습.
감 잡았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이거 어렵지, 어렵지. 네, 일단은 진짜 한번 잘 던져볼게요.
오케이, 감 잡았어.
네, 일단은 진짜 한번 잘 던져볼게요.
오케이, 감 잡았어.
아.
오.
근데 안 붙으면 안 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안 붙으면은 안 되죠.
안 붙으면은
아, 빡빡하시네.
예.
자, 우리 저기 절봉이, 아, 저 절봉이.
아, 나도.
<laughs> 절봉이.
연습 한번 해보자. 오, 좋아. 이거 폼이 좋네.
아, 폼은 좋아, 저. 아, 폼은 좋아, 저.
오, 좋아. 이거 폼이 좋네. 오, 좋아.
야, 야,
뭐하냐. 어디다 던지냐, 지금.
야, 나이스, 나이스.
<laughs> 너무 좋아. 그럼 약간 사이드 볼로 던지면 되겠네.
좋아, 좋아, 좋아.
말하지 마시고 던지면 쓰면 돼요. <laughs> 감만 잡아요, 감. 아, 아.
아, 잠깐만.
근데 너 이러면,
아, 이게
잘 찍어줘요, 잘 찍어줘.
야, 이러면 드라마에 몰입이 안 돼.
연습한 거잖아.
드라마에서는 에이스였는데.
뭐 아까
너 메이저리그 간단 말이야.
그걸 메이저리그 가셔야 되는데.
줄래?
아,
원래?
이게.
세 개.
오, 그렇죠.
<laughs>
네.
나오잖아요.
공은 안 던져.
딱 나오잖아요, 일단.
공은 안 던져.
<laughs> 공을 안 던지는데.
폰만 잡어.
아니, 좀
아예 폰만 잡아요.
더 해줘. 딱 해서.
아, 확실히
이렇게
예.
스로잉이 좋으신데요.
들고.
그죠, 그죠. 그래서, 예, 좀 가야죠.
이렇게 오죠. 이렇게 이렇게.
아, 와야 돼. Let's go, let's go.
철저하게 맞추는 걸로 해야 돼요.
5번을 맞춰놓으면 편하더라고요.
아이씨.
아니,
아이씨.
아까 예, 이게 패대기죠.
이게 패대기! 이게 패대기!
예. 이게 지금 약간 포크 잡으신 것 같은데 약간
<laughs>
야, 어떻게 하셨어요?
아,
떨어지는 게 맞죠?
어떻게 하셨죠?
많이 낙차가 크더라고요 보니까.
폰만 이렇게.
제가 커브를 할게요.
예.
그냥 패대기예요.
형, 타자가 없는데 왜 커브를 해?
아, 그냥 패대기야.
왜 굳이 커브를 하는 거예요? 타석이 없는데. 타석이 없는데.
낙차가 너무 큰데요 이번에.
아이씨. 아이씨.
낙차가 너무 큰데요.
약간, 아, 이게 제가, 할 의욕이 확 사라지네.
자기가 끝났어요.
나!
자기가 끝났다고요.
나!
아니.
아니, 한 번만 더, 우리, 한 번만 더 하자.